예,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95인데?
아, 뭐야, 나 망치 맞았어!
안돼! 제발! 아, 누가 밀렸어!
어, 뭐야? 아, 없다. 핵 없는 게임 좋아.
가자.
Let's go.
아, 핵 존나 아깝다, 근데.
아, 나 힐 좀 켜줘요.
이거 라인 윈스턴 좀 해주세요. 라인 잡아.
라인 되었어. 라인 1배. 나 총괄, 우리 아나 총괄.
근데, 오, 우리 윈스턴 죽겠는디?
얘네 1벤, 전부 다 1벤.
어.
얘네 진짜 싹 다 1벤인데. 자리야, 아, 자리야, 자리야 반.
디바. 형들 디바 깨야 돼, 이거.
먹었다, 나이스.
야, 왼 1.5에 맥크리, 1.5 맥크리.
뒤에 형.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좀만 더 길게 싸워봐. 나 지금 거의 다 왔어.
못됐다, 이거.
얘네 1벤, 맥크리 1벤 개피. 맥크리 1벤 개피.
아, 아깝다, 이거.
나 총괄이야, 나 총괄이야.
네.
나이스. 거점, 거점, 형들, 거점.
거점 밟아줘.
난 궁 on이야.
전에 저렇게 했는데 안 죽어.
자리야, 자기 방벽 빠졌고. 아, 나 끌렸다. 나 죽겠네. 아,
하나 잡았어.
거점.
야, 밀게.
와.
나이스.
뭐야, 이게.
야, 할만해?
가자, 가자. 계속 비벼봐, 형들.
거점, 거점.
아랄랄랄랄랄랄랄랄. 나 이제 못 비벼.
라인컷.
일로, 일로, 일로. 어, 뭐야, 저거.
뭐야?
깜짝 놀랐네.
이거 왜 먹혔어?
가자, 가자.
바로 가자.
디바필.
석양, 나 이거 못 뛰어.
막아줘야 돼, 막아줘야 돼, 막아줘야 돼, 막아줘야 돼. 너무 아파 저거.
아, 뭐야, 나 왜 죽어?
아.
싫어요? 빨리 빼자, 빨리 빼자.
막아줘야 돼. 가자.
너무 아프다, 와. 근데 맥크리 먼저 물면 돼, 상대.
앙, 아파.
나 궁 60퍼?
나 핑이, 나 82.
아나형 궁 몇 퍼? 가자, 가자, 가자.
앞으로 밉니다.
망치.
1인공. 라인 봐봐.
어, 나 이거 살았다.
왕.
나 이거 뽕, 뽕, 97.
빠. 이렇게 잘랐다.
나 총알.
나 아나 볼게, 형들. 아나 컷.
뒤에 루시우. 거점 루시우, 거점 루시우.
송 하나 따.
루시우 1벤, 루시우 1벤. 루시우 한 대.
나 아나 뽕개 지금 가자, 이번에 형들.
키오, 키오. 이거 그럼 좀 뒤에서 막을까?
근데 이제 그만하세요. 그만해요, 형들.
빼자. 나 이거 뒤에서 막을게.
여기 있어야겠다. 이거 저 따라와줘요. 아, 이거 누구냐?
이거 상대 아나 지금 뒤쪽에 저 물러와봐요.
아나님 저 가능? 지금?
에, 저 돼요.
윈스턴 물러와봐요. 아나 물러와.
얘네 1벤 개 많아, 1벤 개 많아.
걔한테
아나, 하나 재웠어, 아나 재웠어.
아하. 아, 제가 기다릴게요. 끝나시면 말씀해주세요.
오, 키보드 울린다. 헤드셋이.
그만 싸우세요, 형들.
애들 옵니다.
트레니 안 죽지? 나 이거 생체 빠졌다.
그래 빠졌고.
오, 잠깐만.
아, 우리 루시오.
아, 잠깐만.
내 생각에 빼는 게 좋을 것 같아.
거점 조져, 저거.
아, 석양 끝났다. 석양 끝났다.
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요새 루시우 요새 왜 이렇게 아프냐?
마지막에 두 번 더, 아니 두 번 더 가시죠. 네.
옹탄 석양? 얘네 그럼.
헬렐렐렐.
나, 들어오자.
아, 좆됐다.
우리 죽으면 안 돼, 형들. 가자, 가자.
우리 겐지 글로 가면 힐 안 돼.
오.
보자.
아니, 아니, 아니. 가자, 가자, 형들.
앞에 맥크리 봐. 맥크리 피해.
앞에 맥크리, 형들. 나이스. 루시우.
호그 봐야 돼, 호그. 와우. 호그 보러 가.
나 디바 살리느라 바빠. 나 힐 못 해줘.
아나 형, 나 궁 있거든, 이제?
빼자, 빼자, 빼자.
야, 빼자, 이거 다음 턴 가자.
빨리 빼자.
빼세요.
나 궁 90%.
막판 가보자.
빼재, 빼재, 빼재. 빼재, 빼재.
겐지 공변.
90%. 기다려.
이거 겐지가 해야 돼. 겐지 공변.
90%, 90%, 90%. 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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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간다?
이거 달라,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점프 뛰죠, 저희?
뭐야.
일단 맥크리 잘랐어요.
맥자? 포커싱 맞춰봐요.
호그필.
호그 보는 중. 호그 필. 아나 보는 중. 아나 반피. 아씨, 이거 따가운데? 아, 잠깐만.
얘네 힐 밴 개많아, 힐 밴 개많아. 아, 루시우 짜증나게 재웠어. 루시우 재웠어. 이거 뒤에 루시우 재웠어.
거점! 어디, 어디, 어디.
재운 건 좋은데, 나 이거 앞라인 주시죠.
일어났다. 루시우 힐 밴 개피. 루시우 필.
아, 자리야 필!
루시우 자리야 필. 거점.
아, 다음 라운드, 다음 라운드, 다음 라운드.
없나?
아, 씨. 이거 수면 어떻게 하지, 수면? 내가 수면을 너무 맞아. 겐지 할 때마다. 아, 좆됐네, 이거. 겐지충 됐네. 아. 이 상태다, 가자!
이거야? 각이야?
가자, 형들. 솔져 나왔다, 상대. 상대 3탱.
호글배. 이거 실화야?
아, 자리야, 왜 이렇게 아파? 뭐야, 왜 낙사해?
뭐야. 벽 타다가 죽어.
아, 자리야, 자리야, 형들, 자리야, 여기. 여기 잡자!
상대 루시 없어.
나 끌렸어.
상대 루시 없어.
야, 이거 이렇게 끌린다고?
자리야 거, 자리야 거, 나 힐 좀.
얘네 1, 나이스. 루시, 나 하나 없어.
힐러 한 명도 없어.
아, 괜찮아.
솔저커 제발. 아, 루시우 슈발.
망치.
다시 가자, 다시. 궁 쓰지 말지. 어휴, 뭐야.
구경하고 있는데? 자리야 구경하고 있는데?
자리야, 뭐해?
자리야, 저.
이 새끼들 나사 하나 빠졌냐?
죽을 뻔. 아, 죽을 뻔.
다시 가자, 형들. 가자, 가자, 가자.
나 총갈.
라인 잡아, 라인. 라인 피일이야. 나이스. 나 힐업성.
오케이, 루시우 컷.
하씨. 자리야, 반피. 아.
우리 힐 버프 가야 돼, 힐 버프. 아.
형들, 주챔 들자.
점수 0대 2. 4, 3, 2, 1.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누구를 껴? 빨리 말해.
뒤에.
얘네 왼쪽인가 보다.
옆방 가는데.
왜 옆방이네.
옆방 튀어요.
얘네 호그도 있다. 자리야, 자기 방벽 빠지고 반피.
거점 활성화될 때까지 그냥 가지 마요. 그래, 빠고. 한번 들고 올게요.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확인.
라인 필.
가자, 나이스.
라인 필.
라인 피해. 이거.
라인 컷.
오케이. 이거 자리야까지 따자. 이거 아나부터 물자.
일로 갈게요.
아이고, 어깨 끼네, 우리 솔져.
잘해봐, 잘해봐, 잘해봐.
어깨 좀 넓어.
이렇게 잡아, 이거.
어깨 끼고 있네, 우리 솔저가.
왼쪽 호그.
또 옆방 가.
아나 개피.
얘네 또 옆방 가. 그래 빠지면 바로 들어갈 거야. 근데 얘네 라인이 없네.
나 겐지를 좀, 겐지를 좀. 그런 말 할 때가 아니야. 겐지를.
가자, 가자. 정면 들어가야 돼. 정면 뚫자. 그래 빠졌어요.
뛰자, 뛰자.
자리야 1배.
우리 디바 궁극기 게이지 나이스.
루시필, 루시필.
자리야 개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자리 필, 자리 필.
아, 내가 못 막아준다, 이건. 뺄게.
아까운데 이거?
이거 나노 겐지 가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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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궁 있어. 나노 겐지 한번 가자.
나노 겐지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자리야 공으로 한 턴 맞고.
야, 발, 내가 깨줄게.
피셔님 먼저 와.
나 왔어, 나 왔어, 나 있어.
그래, 빠졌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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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속해줘, 이속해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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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거점 형들, 거점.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떨어, 자리야.
거점, 거점 형들. 와봐, 와봐.
아, 자리야 개피.
죽였죠? 나 간다?
트래피 따길.
핫!
나 이번에 궁 있어. 낙사공고 한번 날리면 되겠구만.
너 위로 날리세요. 이거 시간차로 이제.
호그 그거 빠졌어. 그래, 빠졌어.
이거 상대 입구 쪽으로 위로 날려봐요.
오케이, 오케이.
가자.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가자. 이속. 덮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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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치자.
지금이야?
그럼 덮쳐.
덮쳐, 덮쳐. 자리야 잡아. 자리야 반피.
야, 디바 일단 먼저 깨줄게. 디바 잘가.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야, 거점, 거점, 형들, 거점, 거점. 일로와봐, 일로와봐. 린선 형 뛰어봐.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나 지금 뛰면 죽을 것 같아.
깔끔하고요.
지렸다.
어야, 자리야 깔끔한데 오늘?
피셔요. 이건 환상의 콜라보야.
윈스턴 가자.
지렸다. 지렸다.
답은 윈스턴이다.
좋아 형들 아직 살아있어.
이게 답이었다. 가자.
이거 앞으로 밀어요. 앞으로 쭉 밀어줘요.
오케이.
뭘 화나다고 어그로를 걸어 이것들은.
저 계속 윈스턴 해줘봐요. 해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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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봐.
윈스턴 형 뛰면 돼. 윈스턴 형 뛰면 돼.
방벽 줘봐, 방벽 줘봐, 방벽 줘봐.
호그 반피.
가자, 이속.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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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돌아줘, 돌아줘.
나 줬어 줬어. 반박 줬어.
아니, 뭐신 이게 왜 끌려, 씨.
뭐야 형.
못 뛰어.
점프 뛰었는데 끌렸어, 씨발.
나 겐질 좀, 으악! 이건 거점으로 빼야 하는 각이야. 호그 그래 빠졌어.
아니야, 그냥 빼면 돼.
나 이거 나 차라리 뒤돌게.
잠시만 기다려봐. 거점 거점.
내가 아나 잘라줄게.
아나 잘라줘.
없어, 아나가. 이거 뺐다 가자.
없어, 그럼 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자리 한번 살리면 이겨. 자리야 살리면 이겨. 야 어깨 낀다 어깨 낀다.
어, 잡아. 잡아.
좆됐다.
나는 두 명.
어깨 낀다 이거.
야, 이거 역관광 가자. 라인, 라인.
가자, 역관광.
야 잠깐만 기다려봐.
아, 야, 뭐야, 이거.
어, 뭐야.
야, 이거 실화야?
우리가 들어갈라 했는데 역관광 당했는데.
어, 그러게.
이거 이제 라인이 살짝 필요할 것 같은데 형들.
아니야.
4분.
아직 몰라. 나 겐지공 81. 이거 나노 겐지 빨리 채우고 가자.
오케이. 이거 나눠 채우고 가자. 나 맞아 죽여.
저런 한판 지면. 가자 가자 형들.
아, 기다려봐.
가자, 가자.
나 84야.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84.
앞으로 밀. 나 상대 뒷라인 먹는다.
오케이, 오케이. 주셔도 돼요. 주셔도 돼요. 주셔도 돼요.
나 진짜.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싸우자 형들.
라인 개피, 라인 개피야. 라인 반피.
호그 형들 호그 호그 왼쪽에 호그.
개피 아니지만 오케이.
아, 나 죽어, 나 죽어. 아.
아 쓸게 그냥 이거.
먼저 컷. 라인 컷.
돼지 필.
어이 슈발야 잠깐만.
라인 개피야, 라인 개피. 라인 컷.
다 필이야, 다 필. 잘해 필.
호커.
필 잘해.
자리야, 컷. 아, 루시오, 루시오.
죽여, 죽여, 죽여.
컷, 컷.
오케이.
씹어줬다.
나이스.
이겼다.
지렸다.
오, 나갔어. 야, 한 판 지면 방종하는 컨텐츠는 무슨 컨텐츠냐?
조금만 나 이거 밀어줘. 왼쪽에 쏠자.
저건 무슨 컨텐츠냐는 거지?
나 2층 먹어둘게.
앞에 막아, 앞에 먹어, 앞에 잡자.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아니 아저씨 진짜 나한테 왜 이래?
방벽 줬어, 형들.
어이,
망치 막았어, 형들. 망치 막아, 뭐야?
나 진짜 맞았어.
나 1점 줘! 형, 이거 싫어요?
아, 죽겠는데? 아, 야, 원래 방벽으로 안 막혀?
피셔 형 이거 싫어요?
아니 나 얘네 호그 개 잘해. 미쳤어.
아, 이거 콩 싼데?
야 얘네 점프 예상해서 그래 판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빡세야. 들어갈게요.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가자, 형들, 괜찮아.
이거 솔져 궁으로 밀면서 가자. 이거 비트도 있으니까 바로 갈게요. 아나 수면 뺐고.
아, 게이지 안 찬다.
호그 낙사.
야, 지렸다!
솔져 낙사.
거점, 형들, 거점에 라인.
아리야, 방,
이 새끼 자리야 잡아. 이 새끼 게이지 너무 높아.
형, 쌌어.
아, 나 게이지가 0인데?
지렸어.
큰일 났네.
나도 쌌어. 나도 내 플레이 보고. 앞으로
나 이거 겐지궁 있어. 나노 온 거야.
아우, 회장님 어서오세요.
가자.
천사형님 오랜만이시네, 정말로. 아, 까비.
얘네 자리야궁 있겠는데? 야, 이거 솔져 2층.
나도 이제 자리야공 차요.
너무 뭉쳐지 마요.
저 95, 98.
아, 나 이게 두려워. 방벽 줘봐요.
네, 주세요. 아나님 주세요.
그래 뺐고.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다 잘라, 다 잘라.
야, 루시우 잡아줘! 잡아줘! 나이스.
내가 어그로 끌었어.
오케이, 오케이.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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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상대 자리야 중요 차탄 무조건 있겠다, 이번에.
아, 이거 무조건 있어. 우리도 있어, 근데. 우리가 이겨. 상대 솔저궁도 아직 없을 거야.
아, 잠깐만. 아, 나이스.
솔저 잡자.
아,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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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벌었어, 한 번 벌었어. 이거 이제 조금만 이기면 돼.
아, 한번 막턴이야, 이제.
맞아줘봐, 이거.
이거 자리야궁 튕겨볼게. 우리가 성궁 박자.
근데 로드호그 안 보이긴 한다. 로드호그 안 보여.
이거 무조건 성궁 박자.
오케이. 나 게이지가 너무 낮은데?
이거 얘네 보이면 바로 박아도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방벽 줘봐요.
호응 가능. 박아도 돼, 박아도 돼.
높아졌다.
아, 얘네 왼쪽이다.
얘네 왼쪽으로 가는 느낌?
아, 애들 여기 있어, 왼쪽 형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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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나 저기 다 걸었어, 다 걸었어, 5명!
지렸다, 지렸다.
다 걸었어, 다 걸었어, 다 걸었어.
근데 안 죽어, 얘가.
씨발, 비트야.
씨벌.
와, 슈발, 뭐야.
아, 잠깐만. 빼봐, 빼봐. 한 번 더 있어.
야, 빨리 빼.
한 번 더 있어. 그냥 빨리 죽으면 돼. 빨리 죽으면 돼. 빨리 죽어.
빨리 뺄게. 솔저필! 아!
빨리 죽어야 돼. 빨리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나 이거 안 죽었어. 나 안 죽었어.
와.
빨리 일 줘봐, 빨리 일 줘봐.
겐지가 비벼야 돼. 겐지가 비벼야 돼. 가야 돼.
아, 나 이거 비빌 준비할게.
그냥 가야 돼. 시간이 없어.
비빌 수 있어?
이속해.
예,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95인데?
아, 뭐야, 나 망치 맞았어!
안 돼! 제발!
제발!
오, 뭐야?
아, 누가 비볐어!
나이스.
아나포! 아나포 개지!
걔, 아나짤, 아나짤!
안 돼, 호그, 호그
나이스!
루시오, 루시오!
봐, 호그 봐, 호그 봐!
루시오 짤, 루시오 짤!
나이스!
호그 봐, 호그 봐, 호그 봐!
뽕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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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뽕줘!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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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짤!
나이스!
필! 소주컷!
나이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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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이스!
여기 라인, 나이스! 겐지 캐리 인정.
잘하네.
어, 씹어졌다.
아, 아직 모르네!
<laughs> 아니, 이거 할만하네!
<laughs> 쉽네.
<laughs>
<laughs> 루시오 지라?
나이스, 좋았어, 우리. 겐지가 운전하는 우등버스 탄 거다.
뭐야, 내가 디바이? 오케이.
<clears throat> 아유, 아우리 형님 100점으로 팬가입
가자. 너 케어해주는 식으로 해봐.
오케이.
감사드립니다. 100점으로 팬가입 감사드려요. 감사드립니다, 형님.
가자마자 조심할 거야. 가자마자.
오케이, 확인.
야, 뭐야, 우리 왜 겐지 왜 뺐어?
이거, 맥크리.
오케이, 오케이.
간다.
나 맞을래!
방벽 줘, 방벽 줘.
야, 뭐야.
다리 필. 컷.
잘했어.
나이스, 가자.
호글배.
나 이거 잘한다.
밀어, 밀어.
나이스, 형들, 좋아. 우리 분위기, 우리 tension up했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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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거 좋아, 이거.
야, 호그 개피, 호그 개피. 호그 미쳤어.
아, 궁 있어. 라인 궁 있어.
거점 먹어, 형들.
오케이.
거점 먹을 준비. 라인 궁 있다고?
거점 먹자, 거점 먹자.
야, 내꺼, 이거 맞아야 돼, 이거 맞아야 돼, 맞아야 돼.
오케이. 맞아줄까?
자, 맞아줘, 맞아줘, 맞아줘.
오케이.
아, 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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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없어, 없어, 없어.
뭐야, 이거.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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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실화야? <laughs> 그래, 나 이거 매트릭스 좀 채우고.
앞으로 와봐요. 앞으로 와봐. 앞으로 와봐.
오케이.
이속해줘. 이속해줘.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지금 뻥져, 뻥져, 뻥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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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얘네 수면 쪽 빠졌어.
라인 필!
나 이거 매트릭스 없어?
다 죽여.
나이스, 해머.
나이스! 역시!
죽여.
야, 니 그냥 바닥 썰어 다니구만.
바로 필.
자리야 잡아. 뺐다. 살려줘. 제발 부탁이야.
야, 중요체탄 80%. 중요체탄 80%.
오케이.
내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미안.
앞으로 와봐.
죄송해요. 오케이.
중요체탄 80% 기다려봐.
그래서 석양 땡기면서 시간 좀 뻐기자.
오케이, 시간 좀 뻐기자, 이거.
그래, 빠졌어, 일단 상대.
온다, 온다.
이거 맞아줘봐, 이거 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빼, 빼,
이게 석양, 석양.
나이스, 간다, 성장, 성장, 나이스!
빼, 빼. 나이스, 서현 좋아!
잘라, 잘라, 잘라.
야, 덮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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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쳐. 호구짤, 호구짤.
죽여, 죽여, 죽여.
왼쪽, 왼쪽, 왼쪽 자리야, 왼쪽 자리야, 왼쪽 자리야. 오케이.
잘라.
아나, 야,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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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루루루.
야, 궁, 야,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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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오케이, 궁원, 오케이. 나 이거 디바군 85.
맥크리 안 보여요. 맥크리가 안 보여요. 맥크리 죽였어요?
야, 이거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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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파스 뭐야, 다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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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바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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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호그로 바꿨어, 다시.
99, 궁원, 궁원, 궁원.
나 여기서 도 좀
네? 나 이거 디바군 90. 빨리 채워봐.
잠깐 뺀 척 해봐, 뺀 척 해봐, 뺀 척 해봐. 가자, 지금.
들켰어, 들켰어.
걸면 돼, 걸면 돼. 망치 받았어.
지렸다!
나이스, 아포!
아니, 이거 뭐야, 실화야?
왼쪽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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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라인 필, 라인 필!
Nice, nice, nice. 왼쪽에 오고, 왼쪽에 오고 조심해. 자리야, 자리야.
죽여.
나이스 자리야.
아, 나이스.
맥필 아니 호그 필이야 왼쪽에.
자,
못 잡는다.
나 궁 50, 나 궁 80, 80, 80. 궁 또 80. 나 궁 또 찼어. 종또궁.
우리 디바 왔어.
맞도궁이다, 맞도궁. 형들, 맞도궁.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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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확인, 확인, 확인.
맞도궁 거의, 맞도궁.
가자, 이속해줘, 석양 땡겨. 가자.
오케이, 서현 땡겨.
야,
나 썼어.
됐어.
왼쪽에 호그.
이거 루시오 비빈다.
죽여.
야,
호그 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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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 돼.
호구짤, 호구짤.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필, 맥크리 필.
궁 안 써도 돼.
거쳐, 거쳐.
라인 반피 라인.
자리야도 필. 아유.
라인 필!
얘네 필 많아.
라필, 라필.
얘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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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나한테만 줘, 나한테만 줘, 나한테 힐 줘봐.
거점 루시오.
가자!
야, 내가 케어해줄게. 거점 루시오 잡아줘. 잡아, 잡아, 잡아. 다 잡아.
끝.
나이스. 아, 지렸다.
아, 맞도궁 지렸다.
지렸다.
아, 궁을 몇 번 쓰냐, 와. 궁 한 8번 쓴 거 같네, 이번 판.
피셔 좀.
어.
아, 일단 이거 겐지 파츠 한번 보고 갈게요.
어?
뭐야.
네, 아닙니다.
이런.
뭐야, 왜 라인이야.
아, 비키세요.
아까 바닥 썰었던 건가? 비자루? 아까 비자루 썰었던 거네.
아, 이거 내 파츠 뺏긴 거 실합니까? 아.
아, 이것도 잘했어.
어.
이야, 비자루 썰고, 썰고.
아.
안 맞고.
아, 이 뭐야? 나도 6명 처치했는데 뺏겼어.